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현대로템이 어느새 이제 거의 다 주가를 회복을 했습니다. 지금 3월 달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회복분은 다 끝났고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 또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수를 못한 거를 되게 안타까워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꼭 하던 얘기가 있습니다. 자, 주식은요, 어찌했던 간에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할 거고 언젠가는 분명히 하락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어떠한 작전주나 어떠한 이슈로 움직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흔히 말하는 실적으로 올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은 실적이 이제 예상치보다 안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대세 하락으로 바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실적에 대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 현재 화면을 보시면 어때요? 계속 지금 미래의 실적까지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래의 기대치가 어느 순간에 꺾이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현대로템도 당연히 아래로 빠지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실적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는 주주 여러분들, 어떤 종목이든지 눌림목이라는 거는 항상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를 할 때도 비싸게 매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항상 좀 최대한 싸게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제가 11만 2,500원일 때 3월 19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제가 당시에 뭐라고 했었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때 제가 잡아야 되는 가격대를 지금 미리 얘기를 해드릴 텐데, 제가 본격적으로 눌림이 나오면 가격대는 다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최소한 보는 건 9만원과 10만원 구간까지, 여기 빗금친 구간까지는 한번 또 눌릴 겁니다. 제가 당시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제 싸게 사실 분들은 9만원과 10만원 구간까지 눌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그리고 고가권에서 좀 수익 중이신 분들께서는 좀 비중을 줄여놔라, 그거까지도 얘기를 해놨습니다. 물론 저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끌고 오셨던 분들은 해당 사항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많이 하는 구간이 당시에 고가권이었기 때문에 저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9만원과 정말 10만원 부근까지 분명히 이 빗금친 구간까지 눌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저 때도 제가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주주 여러분들, 맞추고 틀리고가 아니고요. 그냥 저는 눌림이 왔을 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고요. 이제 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또 개인 주주분들이 이제 또 쳐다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올라갔다가 떨어질 때 팔아야 되고요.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매수를 하셔야지 이 파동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계속 꼭지에서 매수를 하면은 올라가면 결국 팔아요. 그리고 얘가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면 괜히 팔았네 후회를 하시는 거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로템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현대로템에 대해서 매도하기 전에 매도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매도하실 구간이 아니다라는 점, 지금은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뭐 비싸게 매수하셨다라고 하도 전고점 넘는 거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또 기회가 있는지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간단한 기법 하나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현대로템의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 기법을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PI라는 종목을 가지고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잠깐 화면을 좀 이제 하얀색으로 좀 바꿀게요. 자, 지금 주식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거래량이 다들 죽는 구간에서 매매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상승을 할 때는 뭔가 무서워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기다립니다. 눌림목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눌림목이 다시 반등의 흐름이 나와주면 되는데 어떤 거는 그냥 꼬꾸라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그쵸? 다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줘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결국은 주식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기 때문에 결국은 매수 세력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PI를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자, 60분 봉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여기에 매물대를 지금 하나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화면에서 여기 8,300원 라인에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 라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말하는 게 여기 네모칸 구간이 눌림목의 구간인 거고요. 그래서 이 눌림목의 구간에서 매물대라는 게 분명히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PI처럼 결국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이렇게 캔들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러면 생각보다 얘가 빠르게 반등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죠. 2월 14일 날에 제가 촬영을 했었던 영상이고요. 제가 물량을 절대로 뺏기지 말자, 다음 주에 마지막 파동을 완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물대를 돌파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매물대를 장악하는 양봉의 캔들이 나오면 반드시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어요? 그러면 주주 여러분들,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했다면 결국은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거래량의 흐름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가 결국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보시다 보면 얘가 꾸준하게 우상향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우리는 이 올라갈 때 여기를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매도는 언제 해요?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양이 나오면서 추세가 꺾일 때. 근데 거꾸로 다들 매매를 하세요. 눌림이 오기 시작하면 여기 꼭지에서부터 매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세력들이 얼마나 참 머리가 좋냐면 결국 세력 개인들이 투자하는 방식을 그대로 역이용하는 거예요. 아, 개인들은 이 떨어질 때 매수하지, 그리고 올라갈 때 팔지. 그러니까 올라갈 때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 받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항상 이런 실수를 하시는 거예요. 와, 나 매수하고 나서 올라갈 때 팔았는데 더 올라가네. 이런 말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눌림목의 구간을 저는 잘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눌림목에 끝나는 구간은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실리면서 끝날 수밖에 없어요. 어디에서? 매물대 라인에서. 그래서 매물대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는 거고, 결국은 매물대를 지켜줄 때 거래량이 들어온다. 이거는 바로 급등의 포지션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하나밖에 없어요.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을 하셔야지 수익이 커지는 거고, 조정의 흐름을 받을 때는 기다리세요. 그리고 나서 눌림목에 왔을 때 다시 한 번 더 또 매수를 잡아야 되지 않겠냐. 저도 지금 주주분들한테 이 급등할 때 따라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눌림목이 끝나고 나서 이 초입 구간을 잡으셔야지만 수익이 커지지 않겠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니까요. 저장 한번 딱 해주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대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매도하는 형태를 제가 지금 방금 우리가 같이 분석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미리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눌림목 구간에서 거래량 들어오는 종목 선정해가지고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 문자만 따라해 주시면 된다. 대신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눌림목 구간에서 어떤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지금 말씀드렸었던 종목처럼 제가 매수와 매도에 대해서 눌림목 구간과 매도 구간을 잡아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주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이 두 가지에 대한 기법을 꼭 기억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설명하던 종목으로 가가지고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대로템으로 돌아와서 전체적인 수급을 좀 살펴볼 텐데, 한 달간의 수급은 지금 기관들이 매수를 좀 해주고 있고 연기금이 이제 매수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현대로템 먼저 25년도만 한번 체크해 볼까요? 외국인들이 210만 주, 기관들이 220만 주, 그리고 연기금이 뭐 별로 거의 작업은 안 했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주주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좀 많이 파는데요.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25년도 한 달 지금 딱 지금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외국인들 샀잖아요. 지금 기관. 뭐 지금 들어와서 조금 사시는 거, 우리 주주분들도 매수하고 나면은 매도하는데 외국인들이라고 그러지 말라는 법 없겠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은 물량을 쥐고 있냐면 작년 24년도로 가가지고 우리가 한번 보잖아요. 깜짝 놀랍니다. 자, 860만 주입니다. 무려. 그리고 기관들이 220만 주. 그래서 올해까지 합치면은 기관들은 약 500만 주 정도, 그리고 외국인들은 1000만 주가 무난하게 넘어갈 정도로 좀 굉장히 많은 물량을 좀 쥐고 있다라는 부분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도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크게 걱정하실 만큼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눌림목의 구간이 왔을 때 싸게 산다라고 하면 훨씬 더 이득을 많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 주주분들도 싸게 사시는 거 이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가서 이제 지금 흐름을 체크할 건데, 사실 지금 전고점이고 신고가 구간이다 보니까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는 않을 거예요. 자, 이유는 뭐냐면 주식은 항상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매물이 두껍다라는 뜻이 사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만 터진다라고 하면 정말 최적의 장소라는 거죠. 근데 결론은 여기 앞쪽이 신고가니까 매물이 있어요, 없어요? 텅 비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현대로템이 거래량이 크게 실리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시원하게 상승을 하는 거는 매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 딱 구간이 한번 보세요. 여기 지금 네모칸 구간을 보시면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거래량 실리지 않았죠. 그래서 얘가 지금 가볍게 올라가는 겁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한 번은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자, 그 이유는요, 바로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매물대 차트를 잘 안 보인다라고 하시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매물대 차트를 쓰시면 돼요. 자, 지금 매물이 어디에 가장 두껍게 있어요? 현재 가격대죠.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계속 계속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 11만 원과 여기 11만 5천 원 사이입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핑크색 라인인데 이제 현대로템이 올라가다가 11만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안 실리잖아요. 그럼 얘는 다시 꼬꾸라질 겁니다. 흔히 말하는 눌림목이 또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싸게 매수하려고 대기하셨던 분들은 저는 10만 원 구간까지 기다려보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눌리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11만 원 돌파하면 비싸게 따라가야 돼요. 근데 그거를 지금 결정한다? 이건 너무 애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결정을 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항상 명심하셔야 되는 건 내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지 가장 안전하게 매수를 할까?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이 저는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흐름 좋으니까 조만간에 뭐 전고점과 신고가까지도 충분히 돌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